예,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우리 용익물권 강의하겠습니다. 용익물권은 소유권의 사용 수익과 관련된 권능을 다른 사람에게 소유자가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소유권이 가지고 있는 사용, 수익, 처분의 권능 중에서 여기 있는 사용, 수익 권능, 즉 이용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설정을 해주는 거죠. 설정을 해주면 그 사람이 용익물권을 가지게 되는 거죠. 사용 수익과 관련된 권리다라고 해서 이 용익물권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상권이라고 하는 거, 이 지상권은 토지에 대한 배타적 지배권이고요. 지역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토지에 대한 권리인데 비배타적 공용권이라고 하고요. 전세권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 전세권은 부동산으로서 토지뿐만 아니라 건물에도 성립하는 거고, 이거는 한국에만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한 문제 꼭 나온다. 두 문제 나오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먼저 이거 지상권부터 할게요. 지상권이나 지역권이라고 하는 건 전 세계 어디에나 다 인정되고 있는, 법치주의 국가면 전부 다 인정되고 있는 그런 정도의 권리로서 배타적 지배권, 비배타적 공용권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지상권부터 보면요. 지상권이라고 하는 거, 지상권자는 여기 보세요. 지상권자는 그 타인의 토지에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소유하기 위하여 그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 말이 좀 어렵죠. 지상권이라고 하는 건요, 토지 소유자가 갑이라고 한다면 을이 그 토지를 빌려서 갑으로부터 빌리는 거죠. 근데 그 빌리는 목적이 여기서 줄넘기 하기 위해서 빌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목적으로 빌릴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지상물을 소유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지상물을 소유하겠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토지의 사용권을 취득해서 지상물을 짓겠다. 그럼 그때 그 지상물은 건물일 수도 있고 수목이나 수목의 집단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 공작물 같은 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을이 소유하겠다라고 하는 목적인 거죠. 그래서 소유한다. 그러면 지상물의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그러니까 결국은 달라지는 결과가 되는 거야. 지상물은 을 소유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지상권의 본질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상권이란 타인의 토지에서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소유하기 위해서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다라고 하고요. 자, 다음에 보시면요. 성질입니다. 지상권은 타인의 토지다라고 하는 거예요. 타인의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입니다. 이 토지. 자, 이거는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지상권을 설정을 해놓고 토지에 대한 사용권이 있는 상태에서 건물이나 수목을 심었다가 건물이 멸실됐다, 수목이 모두 벌목이 됐다라고 하더라도 을의 소유권이 없어진 것이지 토지 사용권이 없어진 건 아니란 얘기죠. 그럼 토지 사용권이 남아있으면 지상권이 소멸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건물을 짓거나 다시 수목을 심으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지상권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목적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를 배타적으로 사용한다. 그러니까 토지를 사용하면 표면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도 사용하고 여기도 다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작물은 토지 공작물뿐만 아니라 지하에도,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도 뭔가 공작물 만들어서 쓸 수 있다 그런 얘기겠죠. 네, 이렇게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수목은 식목의 대상이 되는 거, 이거 수목 뭐 특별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물권이기 때문에 양도성과 상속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지역권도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고 또 지상권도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는데, 양도금지 특약하면 그게 무효인 거예요. 양도금지 특약 자체가 무효가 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혹시 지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남의 땅을 사용하는데 토지 사용료 낼까요? 안 낼까요? 토지 사용료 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료는 지상권의 성립요건이 아니다. 그래서 토지의 사용대가인 지료는 지상권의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지료는 유상으로 해도 되고 무상으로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임차권과 지상권을 비교하고 있는데 지상권은 독립된 물권이고 임차권은 채권이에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목적물의 사용 수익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채권에 불과하고 지상권은 등기된 물권입니다. 네, 그런 정도 보시고, 이게 구체적으로 봐서 이게 뭐 시험에 굉장히 심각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되고, 비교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우리 책에 있는 내용으로 잠깐 보시면요. 지상권은 용익 물권이다. 등기가 된다. 등기요. 그 다음에 임차권은 채권이다. 임대인에게 사용 수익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시오라고 요구할 수 있는 채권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정도고요. 지상권은 존속기간이 최단 존속기간으로서 30년, 15년, 5년 있다. 조금 이따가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임차권은 최단 존속기간을 보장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최단 존속기간 보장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존속기간은 당사자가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예요. 존속기간은 그 최단 존속기간을 보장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존속기간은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답니다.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지상권 물권이니까 양도 가능하고 전대도 가능해요. 근데 임차권 같은 경우는 임차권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기 위해서는 임대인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지상권은 전대라고 하는 게 없어요. 지상권은 다 자기 지상권 범위 내에서 지상권을 양도하거나 아니면 지상물을 임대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넘겨보실게요. 지상권의 취득, 모든 권리의 발생, 변경, 소멸의 원인은 법률 행위 아니면 법률 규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상권도 취득하기 위해서는 법률행위 아니면 법률 규정이 있어야 되는 거죠. 법률행위는 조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하고 그 내용을 등기하게 되면 지상권이 성립하는 거죠.
법률 규정에 의한 건 뭐가 있느냐? 법률 규정에 의한 건 상속, 판결, 경매, 공용징수, 취득시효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거는 물권 총론에서 나오는 거고, 법률 규정에 의한 지상권 취득은요, 요거 법정지상권 아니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거죠. 법정지상권, 관습법상 앞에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조금 달라요. 다른데 이 지상권이라고 하는 건 순서를 잘 보면 토지 사용권을 먼저 취득을 해요. 갑소유 토지에 관해서 을이 토지 사용권을 먼저 취득을 합니다. 먼저 취득하고 그 다음에 지상물을 짓는 등 또는 수목을 심는 등의 행위를 해서 지상에 물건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 물건의 소유자는 누가 되는 거죠? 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토지 소유자와 지상물의 소유자가 달라지는 결과가 두 번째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법정지상권이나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아예 처음 출발부터 동일인 소유의 토지와 건물이 존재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존재하고 있다가 두 번째 여기에 먼저 뭐 전세권이 설정이 됐다. 어디에? 건물에 전세권이 설정이 됐다. 그리고 토지 소유권이 양도가 됐다. 두 번째는 저당권이 설정이 됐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타 처분행위가 있었다. 뒤에서 하나하나씩 볼 겁니다. 요 결과, 나타난 결과가 나중에 토지와 소유자가 달라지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토지와 지상물의 소유자가. 그러니까 단계는 세 단계 거쳐야 돼요. 먼저 동일인 소유로 토지 건물이 있었다. 두 번째 이렇게 기타 처분행위, 저당물이 경매가 됐다든지 전세권 설정 후 토지가 양도됐다든지 기타 매매 등의 처분행위로 인해서 결론적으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졌다라고 하는 결과가 나타나면 그때 토지 소유자는 지상물의 소유자에게 토지에 대한 사용권으로서 지상권 설정한 것으로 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법정지상권, 요거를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본적으로 다른 건 뭐냐? 여기는 나대지 토지를 빌려서 건물을 만들어서 건물의 소유자가 을이 되는 것이고, 여기는 동일인 소유로 토지 건물이 있는 상태에서 둘 중에 하나를 처분한다든지 아니면 둘 다 다른 사람에게 처분하는 바람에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졌다든지, 그럼 여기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졌다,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졌다는 똑같지만 출발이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이거를 법률 규정으로 정한 지상권이다라고 해서 법정지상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법정지상권, 이 법정지상권은 요건 민법 규정에 의한 법정지상권이고 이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고 기타 특별법에 의해서도 인정이 되는데 특별법 강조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민법 시험 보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법정지상권 이렇게 나오는데 법정지상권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법 규정에 의한 것도 있고 관습법에 의한 것도 있는데, 그럼 이 법정지상권은 어디서 볼 것이냐? 하나는 전세권에서 볼 거고요. 하나는 저당권에서 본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세권, 저당권에서 발생을 하니까. 자, 그렇게 보기로 하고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다라고 하는 건 이제 뒤에서 특수지상권에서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법정지상권의 모습, 그래, 뭐 거기 보니까 305조가 전세권 설정과 법정지상권 346페이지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저당물 경매와 법정지상권 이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맨 밑에 나와 있어요. 347페이지에 중간에 있는 임목법이나 기타 가등기담보, 양도담보에 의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건 구체적으로 볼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있다만 보시고, 우리 민법 시험과 관련돼서는 전세권과 저당권 그리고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요 세 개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상권을 지상권 설정 계약 체결하고 지상권을 등기할 때는 존속기간을 정해야 될 텐데, 지상권의 존속기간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데 관습법상 법정지상권도 지나고요. 지상권의 존속기간이다라고 하는데, 다시 한번 지상권이 뭔지를 상기해 보면은 토지에 대한 사용권을 가진 자가 지상의 건물이나 수목 등을 지금 짓겠다, 건물 짓거나 수목을 갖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돈이 굉장히 많이 우리 투자가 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건 존속기간이 굉장히 길어야 됩니다. 그래서 존속기간은요, 이 지상물이 견고한 건물이나 수목 소유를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이건 최단 기간이 30년 이상이고, 기타 건물, 목조 건물 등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 이거는 15년 이상이고, 기타 공작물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 이건 5년 이상으로 한다라고 해서 여기서 영구까지 가능하다. 영구 무한의 지상권 설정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우리 판례인 거예요. 이건 최단기간이라는 얘기죠. 최단기간이 30년 이상, 15년 이상, 5년 이상이다. 그러니까 이거보다 짧게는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존속기간을 약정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기간은 다음에 연한보다 단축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석조, 석회조, 연화조, 이와 유사한 견고한 건물, 견고한 건물이잖아요. 이거 석조는 돌로 지었대요. 석회조는 콘크리트조 얘기하는 거죠. 연화조는 벽돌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 철골 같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그럼 이거는 30년이고 그 밖의 건물은 기타 건물, 목조 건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때는 15년. 건물 이외 공작물의 경우에는 5년 이상이고 이거보다 짧게 하면 무조건 이 기간이 적용이 된다. 이 기간까지 연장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겨볼게요. 최장 존속기간은 제한 없이 영구까지 가능하다고 했는데 여기에 보면 판례, 거기는 판례 보시면요.
최장 존속기간 넘어가기 전에 전 페이지에 조그마한 판례가 하나 있죠. 이게 수목 소유 등을 목적으로 하는 지상권은 최단 기간이 30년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최단 기간에 관한 규정은 지상권자가 그 소유 건물 등을 건축하거나 수목을 식재해서 토지를 이용할 목적으로 지상권을 설정한 경우에만 그 적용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럼 그 적용이 있다 그 얘기가 뭐냐면 을이 건물을 지으려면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수목을 해서 심으면 돈 많이 들어갔으니까 길게 주자는 얘기예요. 근데 단지 을이 이 건물을 누군가가 지어놓은 건물을 사용만 할 목적이란 얘기예요. 사용만 할 목적이다라고 한다면 이건 임대차의 효력밖에 안 생기고 지가 돈 들인 거 하나도 없는데 기간을 길게 줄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때는 30년 적용하지 않아도 된다. 그걸 반대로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장존속기간은 다음 페이지 나와요. 최장존속기간은요, 영구 무한으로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우리 판례입니다. 그래서 영구 무한으로 판례는 영구 무한으로 하는 것도 인정하고 있다. 그래서 그 밑에 이제 영구 무한의 지상권 얘기하는 거고요. 그럼 이건 존속기간을 정했을 때 얘기고요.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았을 때라고 한번 볼게요. 그럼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는 존속기간 약정한 거고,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않았다. 그럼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않았을 때는 토지를 빌리면서 어디다 쓸 거요? 그랬더니 지상물의 구조나 지상물의 종류는 정했다는 거죠. 기간은 정하지 않았어도 지상물의 구조나 종류를 정했다. 그럼 뭐라고 얘기했다는 얘기예요? 아, 수목을 소유할래요? 아니면 콘크리트 건물 하나 지으려고 해요? 그럼 무조건 아, 그래? 그러면 여기가 적용이 돼야 되는 거죠. 목조 건물 지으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고요. 공작물 하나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구조 종류를 정한 경우엔 그 구조 종류에 따른 최단기간 30년이나 15년이나 5년이 적용이 될 테고, 이 구조나 지상물의 구조나 종류도 약정하지 않았대요. 그럼 아무것도 정하지 않았으니까 가만히 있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간다라고 해서 그때는 15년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았을 때. 그러면 거기 우리 책의 맨 밑에 줄에 있는 수목은 언제나 뭘로 봐야 된다? 30년이다 라고 하는데, 자, 수목은 여기에 그러나 281조의 공작물에 관한 것이고 수목은 제외되어 있으므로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수목은 여기에 지금 30년이라고 했잖아요. 구조나 종류를 정했다라고 하는데 종류는 뭐예요? 지상물 종류가 뭐예요? 수목이죠, 수목. 수목이면 더 세분적으로 수종이 뭐냐? 이거는 언급이 없잖아요. 수목이면 다 몇 년이라는 얘기죠? 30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수목은 무조건 30년이다. 왜냐하면 종류로만 구분하지 수목은 여기 건물 같은 경우엔 견고한 건물이나 아니면 기타 건물이냐 이렇게 나눠지지만 수목은 그냥 종류밖에 없었기 때문에 언제나 30년이다. 그러면 수목의 수종을 정하지 않았다 그렇게 나온다고요?
그럼 수목은 수목이라고만 했지 수종을 정하지 않았다. 그런 건 30년이에요. 수목은 수종 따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종류를 따지지 않는다. 자, 이렇게 지상권이 존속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그 존속기간이 만료가 됐다. 그러면 목적물 돌려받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갑이 있고 을이 있다라고 하는데 을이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하고 지상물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을이. 그런데 존속기간이 만료가 돼서 지상권이 소멸해야 되는데 존속기간이 만료돼 있는데 지상물이 현존하고 있다. 그럼 현존하고 있으면 지상권자는 지상권 설정자에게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계약 갱신 청구권은 단순한 청구권이기 때문에 갱신 청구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가 아니야, 나 이거 토지 회복해야 돼 라고 해서 거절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거절하게 되면 지상권자는 지상물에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형성권이기 때문에 매수 청구 당시에 시가상당액으로 바로 매매 계약이 성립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계약갱신과 존속기간이야. 지상권의 존속기간이 만료한 경우에 당사자는 계약으로 지상권 설정 계약을 갱신할 수 있는데 당사자가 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경우에도 일정한 요건 하에 지상권자는 일방적으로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있다. 일방적으로 계약의 갱신을 청구한다 그래서 계약이 무조건 되는 거 아닙니다. 갱신 청구하는 거, 이 갱신 청구는 순수한 단순한 청구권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거절해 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매수 청구죠. 그래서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권인데 존속기간 만료로, 여기 항상 중요한 말이 이거예요. 존속기간 만료로 지상권이 소멸한 경우, 여기서 존속기간 만료만 해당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건물, 기타 공작물, 수목이 현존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현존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요. 그리고 지상권이 소멸한 경우에 그 건물, 그 밖에 공작물이 수목이 현존한 때 하나요. 지상권자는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지상권이 소멸한 경우가 아니라 지상권이 존속기간이 만료한 경우, 이렇게 해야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예. 자, 이런 경우에 그러면 추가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생기겠죠. 갱신 청구권은 지상권 존속기간이 만료한 후 지체 없이에요. 왜냐하면 존속기간이 만료했으면 지상권이 소멸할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체 없이 행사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갱신청구권 행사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지상권이 일단 완전히 소멸하고 나면 더 이상 지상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갱신청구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상권자의 갱신청구로 곧바로 갱신계약의 효과가 발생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지상권 설정자가 갱신청구에 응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거절했다 그런 얘기겠죠. 그럼 응하지 않으면 응해서 계약갱신 체결했을 때만 갱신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갱신을 원하지 않는다 그 밑에 나오잖아요. 갱신을 원하지 않으면 지상권 설정자에게 상당한 가액으로 지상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매수청구권의 성질은 형성권이다. 형성권이라는 얘기는 매수청구와 함께 바로 매매계약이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고, 그때 그 매매계약, 매매대금은 매수청구 당시 시가 상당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계약이 갱신되면 존속기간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지상물이 혹시 견고한 건물이었다라고 하면 존속기간 30년이 되는 것이고, 이게 만약에 토지였다, 기타 건물이었다, 갱신됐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는 15년이 되겠죠. 공작물이면 5년이 될 테고요. 그래서 갱신된 경우에 280조가 적용이 된다는 얘기는 30년, 15년, 5년이 적용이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밑에 이제 문제가 있고 넘겨보시면 350조 지상권의 효력이 나오죠. 자, 지상권의 효력입니다. 지상권자는 토지 사용권이 있지 않습니까? 토지 사용권은요, 설정행위로 내가 이 땅을 빌리는데 건물을 짓겠습니다. 수목을 심겠습니다. 아니면 공작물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약정한 게 설정행위예요. 설정행위로 정해진 목적 범위 내에서 토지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지상권의 목적은 등기해야 된다. 그래야 30년이 보장이 되는지 15년이 보장이 되는지 이게 결정이 나겠죠. 그래서 수목 소유를 위한 지상권이다. 견고한 건물 소유를 위한 지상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토지를 점유해서 사용수익권이 있기 때문에 점유권과 물권적 청구권이 다 인정이 됩니다. 지상권자는 토지를 사용해서 점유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이 인정이 된다. 지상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뿐만 아니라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도 같이 인정되는 겁니다. 그럼 지상권자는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하든 지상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하든 선택적으로 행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점유권과 물권적 청구권을 모두 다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상린관계에 관한 규정은 인접 토지 소유자들끼리의 토지 이용 조절 관계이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들끼리만 토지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권자를 통해서도 토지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상린관계에 관한 규정이 그대로 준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상권 독립적인 물권이고 배타적 지배권으로서 이익을 독점적으로 향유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지상권 자체 양도할 수 있고 임대할 수 있고 담보 제공할 수 있는데, 여기서 지상권의 담보 제공은요, 저당권 설정밖에 없어요. 지상권을 담보로 제공한다는 얘기는 저당권을 설정을 한다라고 하는데, 우리 저당권에서 지상권이나 전세권은 저당권의 객체가 된다. 물권 총론에서 봤습니다. 지상권이나 전세권은요. 이 지상권은 존속기간이 앞에서 봤듯이 30년, 15년, 5년과 같이 굉장히 길어요. 영구 무한으로도 설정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소유권과 거의 대등한 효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전세권 설정 계약 체결할 때 전세금을 미리 줍니다. 그러니까 이건 가치가 굉장히 크다. 소유권에 버금가는 가치가 있다라고 해서 담보제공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상권자는 토지 소유자 동의 없이, 이거예요. 토지 소유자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지. 배타적 지배권으로서 물권을 가지고 있는데 배타적으로 자유롭게 처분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의 없이 지상권 양도하거나 존속기간 내에서 토지를 임대할 수도 있다. 또 담보로 제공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투하자본, 미리 지출된 자본을 회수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상권의 담보를 제공하는 방법은 딱 하나, 저당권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 처분금지 특약해도 이거는 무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문제는 지상권이 딸린 건물을 양도한 경우다라고 하는데 막 이렇게 뒤에 나와야 될 게 아니지 앞에서 나오고 막 그러고 하는데 딸린 건물을 양도한 경우다. 그래서 학설은 지상권은 건물 소유권에 존속된 권리이므로 건물이 양도된 경우에 당연히 지상권도 함께 양도되는 것으로 해결을 한다라고 하는데, 아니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 학설 요거는 싹 다 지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는 판례가 있고 판례에 의해서 시험에 몇 번이 나왔는데 이거 학설 지금 공부하시면 조금 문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지상권이 딸린 건물 소유권에 종속된 권리다라고 하는데 지상권은요, 우리 뒤에 가갖고 나오는 판례를 한번 볼게요. 지상권이 됐든 법정지상권이 됐든 지상권은 무조건 토지에 종속된 권리가 아니에요. 오히려 법정지상권이나 관습법상 법정지상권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뒤에 가셔갖고 갑소유 토지 후에 을이 건물을 취득하면서 토지 사용권도 취득했을 때 법정지상권이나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때 이 법정지상권이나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건물로 인해서 생긴 거예요. 건물로 인해서 생겼다라고 하더라도 각각 별개의 권리이기 때문에 건물 소유권을 양도했다 그래서 지상권도 함께 양도된다라고 하는 건 우리 판례가 완전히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판례와 반대되는 입장을 객관식 교재에 쓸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판례는 건물에 대한 이전 등기 이외에 지상권에 대해서도 이전 등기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물만 양도됐다 그래서 지상권도 이에 부종해서 같이 끌려간다는 얘기는 건물 양도하면 지상권도 같이 끌려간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 판례는 분명히 지상권과 건물 소유권을 완전히 다른 권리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등기를 같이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지료지급 의무다라고 하는데 지료는 지상권의 성립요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지료는 당사자 합의로 결정하는 겁니다. 근데 지료를 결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무상의 지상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료를 결정했다 그러면 그때 그 지료는 물권으로서 지상권의 내용이 아닙니다. 지료는요, 당사자 합의로 정했기 때문에 채권적 효력 정도만 있어요. 갑소유 토지 후에 을이 지상권을 취득을 합니다. 그래서 둘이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하면서 지료를 주기로 약정을 하는 경우도 있고 무상의 지상권을 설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상의 지상권이 주로 많이 발생하는 건 조금 이따가 뒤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지료를 약정을 했다 그러면 지료 지급 의무가 있는데 이 지료 약정에 대해서도 등기를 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당사자 사이에는 무조건 지상권, 지료의 효력이 발생을 해요. 그런데 을이 지상권을 병에게 양도했을 때, 그래서 병이 지상권자가 됐을 때 약정된 지료가 있고 그 지료가 등기까지 됐으면 얘한테도 유상의 지상권이지만 지료 약정이 있었는데 등기가 되지 않았다. 그럼 얘한테는 무상의 지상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갑은 병한테는 지료의 증액이고 감액이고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 무상의 경우에는. 자, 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에 관한 약정은 등기해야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요거 있죠. 우리 351페이지 상단부에 있는 내용입니다. 등기해야 대항할 수 있다가 이거예요. 이 내용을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한 건데 조금 설명이 부족해서 제가 칠판에 설명을 한 거니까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지료 증감 청구다라고 하는 건 경제사정의 변동에 대해서 지료가 적당치 아니하게 된 때 장래를 향해서 증액이나 감액을 청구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하고요. 지료 체납의 효과는요. 지상권자가 지료를 2년 이상 연체했다는 거죠. 2년 이상. 여기서 2년 이상이다라고 할 때 2년은 연체액의 합계액이 2년에 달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뭐 1년에 1,000만 원씩 줘야 되는 지상권을 500만 원씩 밀리고 있다. 그러면 4년이 지나면 2천만 원이 밀리면 2년분의 지료액이 되는 거죠. 그럼 지상권 소멸 청구에 의해서 지상권은 소멸할 수 있는데 우리 판례도 재밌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지상권 설정자고 지상권자인데 여기다가 1년의 지료를 연체했고 토지 소유권이 병에게 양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새로운 소유자에게도 또 1년이 밀렸다. 그러면 을 입장에서는 지료를 2년을 밀렸지만 지료는 당사자 사이에 합의에 의해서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갑에게 1년, 을에게 1년 밀린 거, 병에게 1년 밀린 거기 때문에 병이 합해서 2년이다라고 해서 여기다가 지상권에 소멸을 청구할 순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병에게 2년이 밀렸어야 소멸 청구 대상입니다. 그래서 갑에게 1년, 병에게 1년 밀렸다 그래서 지상권에 소멸 청구권 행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한 사람에게 계속해서 2년을 밀렸어요.